저는 거짓말을 안 해요. 왜? 얼굴을 봐봐요. 얼마나 순진하고 깜찍하고 순수하게 생겼어요. 맞아요? 어머니 맞죠? 원래 장사는 좀 이렇게 해야 돼. 요즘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몸만 판다고 토껴갖고 우리 가슴에 피가 철철 흘러요. 그래도 어머니 혹시 옆에 따님이세요? 아, 그래요? 어쩐지 닮으셨어요. 너무 행복해 보여요. 저도요, 저렇게 그냥 이런 데 안 다니고 어머니 모시고 우리 엄마 모시고 놀러 다니는 게 소원이요. 근데 저희는요, 휴가철에 바빠, 명절 때 바빠, 엄마 출근할 때 우리는 또 쉬어. 그러다 보니까 손잡고 여행 한번 못 갔네. 이렇게 가족 단위로 이런 데 오시는 거 보면 진짜 부럽습니다. 이럴 때 많이 즐기시고, 어머니 그러고 있잖아요. 딸이든 아들이든 며느리든 있잖아요. 맛있는 거 드시러 갑시다 하면 배 불러도 막 따라가. 그리고 소화제 드시더라도 막 드셔. 그래야 야 우리 엄마 이런 거 좋아한다고 계속 데리고 다녀. 근데 한 번이라도 아이고 나는 배불러 안 갈란다, 다리 아파 안 갈란다 그러면 다음부터 우리 엄마는 그런데 힘들어 절대 못 간다고 자기네들만 놀러 가. 내 말이 맞죠? 그러기 때문에 엄마는 힘들어도 따라다녀. 알았죠? 오케이? 응, 그래. 그럼 이제 가시네가 배운 건 없어도 요런 거 도리는 또 잘 알아요. 이럴 때 원래 박수 한 번씩 막 치고 그러던데. <laughs> 감사해요. 뭘 또 진짜 치고 그래요. <laughs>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어, 비누 사실 분들 다 사신 것 같아. 이제 진짜 저는 공연만 하고 저는 들어가고 뒤에 또 우리 재밌는 품바님 한번 모실 테니까 다른 거 말고 어, 요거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이거 보러 오신 것 같아. 맞죠? 혹시 다홍이 동동구루무 하는 거 보신 분들 손 한 번만 들어주실라요? 한 분, 두 분, 세 분, 다섯 분, 한 열 분밖에. 야, 오늘 새 손님들이다. 물건 잘 팔리겠네. <laughs> 농담입니다. 아이고, 우리가 뭐 판다고 욕하지 말아주세요. 저희도 이게 생계고 저희도 여기가 직장이고 직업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하나 홍보하고 해요. 그래도 서민들의 마음, 서민들이 알아준다고 저희 각설이들 마음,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알아주고 이렇게 와서 봐주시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이 공연도 하고 또 먹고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대신 여러분한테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가시네 오늘 말도 잘하죠? 그죠? <laughs> 왜냐면 오늘 정신줄을 안 놨거든요. 어제까지 정신줄이 좀 반 풀렸었거든요. 아, 빨리 하라고? 알았어. 응. 어, 무서워 죽겠어.
아 그래 괜찮아. 다 팔았잖아. 그리고 저거 백날 봐봤자 재미없어. 저걸 못 알아봐. 동동구루무 나 여기서 떠나면 못 봐요. 싫어. 내가 미워. 내가 하는데 저거 터트린다 다 가버리면 나만 욕먹잖니. 오빠 고마워. 야 신발 다 젖는다. 야. 아, 아, 네, 아 미안해. 응. 야 원래 나 메어주기 전에 신발을 신었어야 되는데 거꾸로 됐다 야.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어, 우리 보니까 비누도 많이 사주고 또 어린 것이 가끔 이렇게 조금 싸가지 없게 하고 좀 그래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우리 어르신들 너무 감사해서 뭐 다른 게 있겠어요? 제가 축원드린다는 마음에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즐기다 가시고 그냥 폼나게 사시라고. 뭐 내가 주저리 주저리 떠든 뭐하냐 저것만 쳐다보고 있는데 나를 봐! 자 그러면 우리 폼나게 한번 살자고 폼나게 삽시다. 한번 갑시다. 오케이? 폼나게 살겠다 하신 분들만 다 같이 박수! 아시라! 폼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은 아무리 살아도 내 사랑, 백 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난 나는 여러분이 좋더라. 살 거야. 그 누가 뭐라 살 거야. 손치고 삶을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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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렇게 하지라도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폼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내가 사는 인생 천년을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여러분이 좋더라. 지금부터 봄나게 살 거야. 울거나 나올 거야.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나는 내가 해줄게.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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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동남을 살 거야. 동남을 살 거야. 앵콜이요? 그럼 신나게 한 번 더 할까요? 이번에는 간직만하게 한 곡 한 곡 하지 말고 세 곡 연자 메들리로 한번 쫙 엮어드릴게. 되시오? 준비되시오? 음악 되시오? 가자! 땡겨! 나 물 한 잔만 주세요. One, two, three, four. 저는 어느 성에 가네 황혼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픈 벨소리야. 열여덟 날개 같은 어린애 순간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내 마음은 고향 처녀. 고요한 내 가슴에 사랑을 심어놓고 처럼 날아갔다. 말씀! 내 가슴 지울 수 없는 그리운 죽어가는 사람, 그리운 내 사연 뒷구름 맞췄네. 아하 아하 사랑 얄미운 남인가. 어시구 한번만 형님 박수 감사합니다. 어시구 좋다. 용산 바달새끼 울거나무 길길이가 우하야 저버린 날 거칠게 정들구려 왕건이 짐을 지는 노래마다 울리마 울었어 소리쳤어 터지던 울었어 소리쳤어 터지던. 내가 이 정도요. 그러면 분위기 좋은 게 신나는 거 한 번 더 할까요? 됐시오? 그럼 젤리 하나씩만 사줘요. 왜 그러냐면요, 다른 거 엿 같은 거 누룽지 같은 거 먹고 똥 한번 뿍 싸면 없어. 근데 저 젤리는 있잖아요. 한 번 먹으면 면역력에 도움이 돼요. 그래갖고 우리 홍삼 젤리, 블루베리 젤리 좋은 거 갖고 왔습니다. 똑같이 여처럼 하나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이에 젤리 한 번씩만 먹고 갈게요. 오케이? 차렷! 경례! 가자! 찢어졌냐? 봐봐요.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동동구루무 찢어졌어. 이거 백만 원짜리 젤리 삼천 원 못 먹어? 여보 우리 망했어. 빨리 젤리 팔아. 시끄러워 씨. 도망가기 전에 팔아. 음악 쳐. 그냥 가자. 아니, 또 애라 났어. 하여튼 비온 날 날고지를 해요. 날고지를. 그럼 센목으로 불러드릴게. 반짝이는 금이빨을 빼어들고 전당 보러 갔는디 얼마 줄라요 얼마 줄라요 딱 잘라서 오만 원이요. 사나이 깐닥으로 뽑은 이빨 오만 원에 팔아서 금반지 사들고서 그녀를 찾았는데 야심한 니마 무너진 사랑 타박. 다 음악이 딱 나오잖아. 아휴. 짜라짜라짠짠짠. 왜? 나 주는 여기 보탤게요. 감사합니다. 짜라짜라 짜라짜라짜라 짜짜짜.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열게 뭐 드릴까? 누가 믿어줘. 아, 산다고? 사탕 아니고 젤리. 젤리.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짠짠짠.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 태평양을 건너 백성을 건너 진동을 건너서라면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라짜라짜라. 왜? 뭔 일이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열심히 다 찢어졌어. 감사합니다. 좋다! 수리하지 말자. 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며 그것이 뭐 드릴까요? 가져요? 얘한테서 욕도 받아요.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짠해 보이는가 봐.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랑 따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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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홀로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한 발로 해야 돼. 찢어졌어. 여기도 마저 찢어버리지 뭐. 그리고 수리 안 하려고 불쌍해 보이라고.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화장을 지우는 여자 노을 속에 사라진 그 사랑을 못 잊어. 오늘도 어머니 제가 가도 돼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땀에 젖어갖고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조심해요 어머니. 박수 한번 주세요. 눈물 날라요. 이 입술은 그냥 뜨거웠던 추억에 젖어버렸네. 깨끗이 눈가에 이슬 맺히네. 사랑을 잃어버린 그녀 하얀 비쇼에 묻어난 추억 화장을 지우는 여자. 이쪽 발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열심히 한 만큼 또 여러분들 이쁘게 봐주시고 또 어, 가시네가 중간중간 싸가지 없게 또 너그럽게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해주시니까 아 벗으라고 이제 벗을게요. 왜냐면 고장나서 더는 못해요. 아우 가슴이 아파요. 욕 봤어요 오빠. 그런 얘기 하지 마요. <laughs> 누가 보면 우리 매니저인 줄 알아요. 앞에 앉아갖고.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핑크색을 입었네요. 저는 핑크핑크 엄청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오빠는 젤리 어머나 저 주시는 거, 저 주는 거예요? 아 이거 아니 근데 제가 팔이 더러워갖고 신어도 돼요? 어머 괜찮아. <laughs> 감사해요. 우리 식구들 하나도 불쌍하다 신발 안 주니 우리 언니 이쁘다요. 나 가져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야, 각설이 하면서 신발 받아가기 또 처음에 박수 한번 주세요. 역시 제가 보니까 우리 충청도하고 여기 보령하고 대천의 시민분들은 인심이 좋고 진짜 다 좋아하시고 착하신 분들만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여기 오기를 잘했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우리 단장님한테 감사하다고 인사 한번 드려야 되겠어요. 그래서 다홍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오늘 솔직히요 기분이 안 좋았어요. 왜냐면요 제 인생에서 한 번도 무대 공연하면서 엔지 낸 적이 없는데 요번에 단장님 같이 가갖고 쪽팔리게 엔지 한 번 내갖고 뒤지게 혼나갖고 오전 내내 울었어요 혼자서. 그래갖고 마음이 많이 아팠었는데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 번씩 그런 실수가 있기 때문에 나 스스로 다시 돌아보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다 생각하고 더 열심히 배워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예, 신세대 품바 다홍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나 이런 데 들어가면 저희 단원들하고 저희 영상이 많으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면서 다홍이는 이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왜냐면 꼬라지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이제 볼 거 없어. 그래서 저는 이제 이만 물러가고 우리 뒤에 잘하시는 품바님, 저희 단장님 예, 나오셔갖고 여러분이랑도 즐거운 시간 한번 가질 테니까 저보다 더 힘찬 박수와 함성소리로 저희 단장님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